자, 이번 시간에는 어휘 교재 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일 과고요. 사 페이지 일 과의 교재, 어, 일 과, 기초 일 과 life고요. 그 다음에 사 페이지 하, 푸는 법 알려드릴게요. 음, 어휘 학습의 순서는 첫 번째, 어, 풀이를 먼저 진행을 하고요. 음, 풀이를 하시고 나시면, 어, 정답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두 번째 채점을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채점을 하신 다음에는, 음, 예, 형식 표기를 하실 거고요. 음. 어, 형식 표기를 하실 거고, 형식 표기가 이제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테스트로, 어, 학습이 마무리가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서부터 풀이에서부터 이 형식 표기까지가 중요한 학습의 과정이 되겠어요. 자, 육 번부터 여기 육 번부터 한번 푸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박스 안에 주어진 단어가 첫 번째 life예요. 그러면 자, life가 주어졌고, 자, 육 번을 한번 볼게요. 모든 나의 삶, 내 평생이라는 뜻인데요. 봤더니 모든 나의 삶. 그러니까 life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푸시면 돼요. 칠 번. 긴 삶을 가지다, 장수하다. 그러면 have 가지다 하고 뒤에 목적어 긴 삶, 당연히 life가 되겠죠. 음. 그 다음에 팔 번을 봤더니 소년의 생명을 구하다. 그 뒤에 the boy's life, 소년의 생명이 이렇게 뒤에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구하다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여기서 이 구하다라는 단어가 save가 떠올라서 save를 이렇게 쓰면 좋은데, 만약에 이 구하다 save가 떠오르지 않는다. 그러면 그냥 빈칸으로 놔두세요. 어, 굳이 정답을 다 맞춰야 되, 되겠다라고 하는 노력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어, 내가 알고 있는 수준에서만 푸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단어의 수준이 워낙 낮으니까 편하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제 구 번을 보니까 그는 아직 살아있나요? Is he 하고 이제 alive. 그가 살아있나요? 했더니 두 번째 단어가 적용이 되네요. 이 교재는 학습자가 학습을 하는데 피곤하게 만드는 교재가 아니고요. 이 교재를 통해서 단어를 이렇게 정리해 가라. 그리고 빨리빨리 학습하라는, 어, 학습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교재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단어 alive가 왔으면 그가 아직 살아있나요? Is he alive? 살아있나요? 여기서 아직 의문문에서 still이 들어가는데 역시 still 모르면 그냥 넘어가세요. 어. 자, 그 다음 십 번 환자를 살리려고 노력하다. Try to keep, 유지하려고 하다. 환자를 여기 이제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당연히 alive가 지금 없으니까 alive를 넣어주고 alive는 이렇게 형용사로 살아있는 이라는 뜻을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십일 번도 마찬가지로 아주 많이 활기찬 very, very much alive에서 아주 많이 활기찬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역시 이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구 번, 십 번, 십일 번이 alive였고 육, 칠, 팔 번이 life였죠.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편하게 푸시고 학습을 속도감 있게 정확하게 내용 점검해 가면서 아는 건 풀고 모르는 건 놔두고, 이게 풀이의 과정이에요. 그리고 정리하고 났더니 이런 식으로 이제 life는 삼, 생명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alive는 형용사로 살아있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항상 직역을 하시면서 이렇게 푸시면 돼요. 음, 그런데 이제 에, 의역이 되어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의역이 되어 있는 거 한번 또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오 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아이들은 역시 아이들이야 하고 봤더니 kids라는 단어가 있어요. Kids will be kids입니다. 여기에 kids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아이들일 것이다. 이렇게 직역을 해주셔야 돼요. 음. 얌전히 굴어야지. Be good kids. 착한 아이들이 되거라. 비동사의 뜻이 되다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얌전히 굴어야지 로 이해하지 마시고 착한 아이들이 되어라 해서 이 내용을 주어진 문장에 따라서 직역해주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Kids, don't try this. 얘들아, don't try this. 이것을 시도하지 마라. 집에서. At home. 이렇게 생각이 나면 쓰시고 모른다? 그럼 그냥 비워두세요. 채점 하실 때 확인하시면 돼요. 채점 하실 때 모르는 거 공부하시면 돼요. 내가 어렸을 때 그랬어요. 당연히 이제 세 개 정도가 나오면 세 개 이상은 한 단어에 세 개 이상의 문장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childhood로 당연히 자연스럽게 넘어가시고요. 내가 어렸을 때 in my childhood, 나의 어린 시절에 역시 이런 식으로 직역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나의 어릴 적 친구도 my childhood friend 하면 나의 어린 시절 친구. 그죠? 조기 교육 모르면 그냥 넘어가세요. 음, 정답 체크하면서 어, 어린 시절 교육인데 여기서 이제 조기라는 형태가 어떻게 와야 되는지 모른다. 한번 넘어가세요. 정답 체크하면서 단어 정리하시면 돼요. 삼십일 번. 그녀는 나보다 나이가 두 살 적다. 어, She is my, 자, 그 다음 단어예요. Junior by two years. 그녀는 나의, 자, junior는 명사로 뜻이 후배, 연하, 손 아랫사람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녀는 나의 연하이다. 이 년 차이로, by가 뭐뭐 차이로 이렇게 씁니다. 뭐뭐 차이로, 이 년 차이로 나의 연하이다. 이렇게 직역을 해주는 훈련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사전을 찾는데 시간을 쓰지 마시고요. 주어진 내용 안에서 이 교재를 가지고 주어진 이 한글 해석과 영문을 통해서만 어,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사전을 찾기 시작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음. 마찬가지로 삼십이 번도 내 아내는 나보다 나이가 여덟 살 적다예요. 그러면 my wife is eight years my, 당연히 주니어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주니어 계속 넣어주시면 돼요. 어. 자, 주니어가 지금 한 번, 두 번 나왔죠. 여기도 보면 주니어 자리예요. 제임스 도슨 씨의 아들, 아들도 주니어를 써줍니다. 이렇게. 음. 제임스 도슨스 주니어. 그래서 주니어도 아들이란 뜻도 있구나. 이렇게. 어, 그러면 주니어가 끝났죠. 그 다음에 시니어입니다. 그러면 고령의 시민, 어, 시니어? 역시 몰라요? 시니어가 있는데 이제 시민을 뭐라고 하느냐? Citizen? 생각 안 나? 넘어가세요. 그냥. 정답 체크하면서 보시면 돼요. 고등학교? 여긴 당연히 시니어 자리죠. Senior high school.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풀어가시면 되겠어요. 하루에 두 개씩, 하루에 두 챕터씩 무조건 꼭 정리하세요.